자, 여러분들 이번엔요 내가 황혼의 성당 도는 건 아니고요, 어, 얌비가 돌아요. 원래는 내가 돌아가지고 템 캐가지고 액세서리 인챈트 하려 했는데요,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액세서리 인챈트를 하고 싶고 시간은 얼마 없었고 해가지고 그냥 쩔 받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소울 겁나 센 사람 컨트롤 및 데미지를 어디서 볼 수 있겠냐, 그쵸? 나도 못 봐. 이럴 때 아니면 나도 못 보고 여러분들도 거의 못 보는 거잖아. 그래가지고 얌비의 허락하에 어, 한번 시간도 재줄 겸 컨트롤 데미지 보기로 했습니다. 자, 일단 데미지 센 거 딱 보이죠? 솔직히 백억 뜨는 거야 지금? 구십억 뜨고? 직타가 백억. 야, 솔직히 백삼십오억 뜨는 거야 지금? 오메, 솔직히 개센 건 알고 있는데, 와, 야, 백억이 장 넘네? 돌 떨어지는 게? 와, 애들 녹는 거 봐. 와, 엔간하면 구십몇억, 백억 이렇게 떠요. 확실히 소울 레전드가 생존 겸 딜용으로 좋기 때문에 자주 쓰네? 와, 돌 떨어지는 거 개세네 진짜. 와. 그리고 확실히 제가 하는 거랑 다르죠? 너무 여유롭지? 소울 잘하는 사람이 하니까. 이게 바로 컨 차이. 스펙 차이도 있고. 가기를 애용하네? 오, 이건 좀 의외다. 가기를 안 쓸 줄 알았는데 소울들. 얌비는 가기를 쓰네? 취향에 맞아서 쓰는 걸 수도 있어. 효율 떨어지는데. 애초에 지금은 클리어 타임을 빠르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안전하고 그냥 속도 적당하게 돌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. 백육십억을 본 것 같다고요? 백육십억이 떴다고요? 나 못 봤는데? 초인? 초인 한 다음에 뭐 쓰면 얼마나 뜨는지 보자. 자, 일단 뚝배기 칠십육억에다가, 야, 씨. 그냥 엔간하면 백억 이상인데 블루소울들? 아까 구십 몇억 뜨던 게 블루소울이었나봐. 메디아 강림 뜨니까 다 백억 이상이야.
여기 걸쳐 잡네? 어? 여기 걸쳐 잡는 거 괜찮... 아, 빨리 잡으니까 안 떨어지고 상관없겠구나. 야, 이 루트는 참고해야겠다. 백육십오 뭐냐고? 내 말이. <laughs> 소울이 개, 방당딜도 개세고 타격 개수도 많이 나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개셀 줄 누가 알았겠냐. 아무튼 여기까지 삼 분도 안 걸렸어요. 와, 데미지 황홀하네. 여러분들, 소울이 유저가 없어가지고 잘 안 알려졌지만 내가 잠깐 해본 바에 의해도 막 일 티어는 맞았거든? 그리고 내가 항상 말했잖아. 소울은 컨트롤 잘하는 사람이 잡으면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를 거다. 훨씬 더 잘 나올 거다. 야, 내가 잡아도 이 정도면 얘 진짜 좋은 거 맞다. 이렇게 말하잖아. 잘하는 사람, 세, 잘하는 사람이면서도 센 경우 미쳤죠? 예, 미쳤지. 데미지 보스만, 데미지 보는 맛은 확실하겠어. 진짜로. 공중보면 내가 좀 몰아줄까? 음, 몰 필요가 없었네. 자, 메리아 뜨고 뚝배기 백육십 나 봤어. 방금 백육십 봤어 봤어 봤어. 돌 떨어지는 거 백육십 몇 억도. 와, 씨. 난 봤다네 봤다네. 백육십억을 봤다네. 역시 일 점 사는 못 참지. 한 방에 죽어야지. 이건 고스펙도 똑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사십, 아니, 사 분 사십사 초. 이거 한 마리 안 잡아도 된다? 와. 그 얌비 여기 몸몰이 신기하게 하더라. 음, 잘 봐. 이렇게 다 떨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잡아. 저도핑으로 허수아비 치면 팔백 원 나오실까? 가능할 것 같은데? 게다가 이게 풀도핑이 아니야. 어, 풀도핑 아니야. 평소 도핑했다가 그냥 평소에 하듯, 어, 평소에 쩔하듯 하고 있는 거예요.
허수아비에서 제대로 각 잡고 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와, 연계 진짜 부드럽다. 나도 소울 체험할 때 저런 식으로 하면 어마무시할 텐데 난 안 되네. 어, 저렇게 하고 싶어도 안 되네. 자, 블루소울 백삼십일억 쓴 거야? 방금? 잘못 봤나? 아무튼 여러분들 이게 소울이에요. 어, 개셉니다. 백억이 되게 자주 보인다고요? 소울이 방당들이 개센 직업이라 그래. 그러면서 타격에서도 많아요. 근데 센 사람이 실전에서 백억 이상 뜰 줄 몰랐지. 메디아 강림까지 있으면 백육십일억? 미쳤잖아. 소울이 진짜 뇌 꼬인다고요? 아 근데 이월달 패치 이후로 뇌 꼬이는 게 좀 덜해진 거 알아? 좀 덜해졌어. 그래도 컨트롤 어려운 건 여전해. 좀 완화가 된 것 뿐이지. 개인적으로는 제일 어렵다는 이제 아니더라도 어려운 건 사실임? 이라고 생각함. 자, 잠복 구간에서 바이스 좋아요. 보스피카 있는 속도는 얼마나 빠를까요? 중보랑. 자, 일단 중보 보러 가자. 중보한테 데미지 몇 바퀴냐? 와우. 순식간에 다섯 줄 아웃? 중보한테 지금 구십몇 억 박힌 거야? 강림 뜨면 백억, 야, 떴어, 떴어, 백억 떴어, 방금. 중보한테 백억이 뜨네? 강림 뜨면 백억 뜨는 스킬 더 많아질 것 같아. 구십몇 억 계속 뜨잖아. 와, 이게 소울입니다, 여러분들. 와, 근데 공격 물 흐르듯 다 피하면서, 와, 컨트롤 잘한다. 역시. 아싸, 교본. 역시 소울에게 쩔받으니까 교본도 뜨네요. 아우, 씨.
근데 소울 컨트롤 내가 참고 왜 안 한 줄 알아? 봐도 몰라. <laughs> 엔간하면 내가 이런 컨 참고 많이 하거든? 검어도 그렇고 뭐 어떤 직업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. 근데 봐도 몰라. <laughs> 못해. 어. 소울 제대로 컨하는 거 처음 봐서 그런지 신기해요? 나도. <laughs> 사실 나도 신기해. 소울 영상 자체가 거의 찾기가 불가능급이라 가지고 나도 신기해. 뚝, 빼, 기. 근데 의외로 가길가기를 잘 쓰네? 가길가기가 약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잘 쓰네. 댕감 삼십 겸 딜이라서 그런가? 탱킹하면서 딜할 수 있는 요소라 그런가? 스펙 센 사람은 이게 메리트가 있나? 뚝, 빼, 이. 아, 근데 좀 백억 더럽게 잘 뜨는 거 적응이 안 되네. 자, 이제 십 분. 참고로 평소 도핑입니다, 얌비. 풀도핑 아니에요. 풀도핑이면 실전에서 강림 뜨고 이백억도 뜬다는 소린가? 설마? 진짜? 아! 암살 좋아요. 어, 암살 좋아. 나쁘지 않아. 얜 내가 잡을래! <laughs> 아, 데미지 겁나 초라해 보인다, 갑자기. <laughs> 내가 아무리 도핑을 덜 했어도 그렇지. 도핑 더하고 발들이면 이백억도 뜨실 듯? 가능해. 어, 백 퍼센트 가능해. 이게 평소 도핑이면 백 퍼센트 가능해요. 뭐 좀 살짝 몰아줄까? 어차피 speedrun 시간 재기 용도 아닌데 뭐. 음. 자, 이제 곧 보스예요. 자, 공중몹 찾아라. 어, 아마 이쪽에 몰려있을걸? 얌비 못 모으는 스타일이면. 그치? 내가 괜히 디귿자로 모는 게 아니거든. 얌비야, 여기 몹 있다. 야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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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생본 풀렸네? 이거 봐. 시간 제대로 잴 거면 이런 사람들은 생본 저장까지 하거든? 생본 저장 안 해놨잖아. 평소도 핑이요. 아닌가? 맞네. 생본 저장 안 했네. <clears throat> 와, 근데 보스는 어떻게 잡을까? 중보는 뭐 당연하게도 구석방 아니면 그냥 제자리에서 프리 딜 뭐 이런 걸로 잡는다. 이건 예상되는데 보스가 예상이 안 돼. 소울 잘하는 사람은 보스에서 어떻게 굴릴까요? 은색 성배 안에 있는 거 보니까 갑자기 질뻑이 생각난다고요? 웬 질뻑이? 그거 포켓몬이잖아. 자, 여기까지 십이 분대? 이거 십 분대 중후반 나오겠는데? 야, 이렇게 개센 사람들은 일단 십 분대 중후반이 기본으로 나옵니다. 예. 이러니까 풀도핑 십 분대 초반 이야기가 나오는구나. 파풍 버프랑 이런 거 흑영 버프랑 다 있는 괴물들. 이래가지고 나오나 보네. 어. 그 와중에 플람이 피 까는 속도 멋있어요. 근데 다크소울 쿨관리 어떻게 하는 거지? 난 저거 보면 볼수록 신기해. 더럽게 안 되던데. <coughs> 자, 시계재료는 버릴게요. 네, 시계재료는 버릴게. 누가 보면 쉬움인 줄 알겠어요? 내 말이. 아, 참고로 저 시계재료 많아요. 조합도 안 해요. 어차피 얻어봤자. 플람컷! 자, 과연 보스 맵에선? 자, 일단 뚝배기부터 깨트리고. 보스 피 까이는 속도 진짜. 난 신경 쓰지 마. 죽을 거야. 편하게 보려고. 어, 안 죽네? 응? 뭐야, 왜 이십 줄 갔어? 아, 방금 직접 타격기 못 넣었잖아. 설치기로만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? 설치기가 진짜 미쳤다. 어, 그리고 역시 이 호가 나와야지. 이 호.
확실히 보스가 움직이지도 않아가지고 설치기 넣기 편하겠다. 아! 참, 가지고 보스에게 뜨는 딜 저거 뭐야 저거. 보스에게 육십억 막 칠십억 이렇게 뜨고 있어. 그 와중에 보스 무빙으로 잘 피하죠. 예. 쓰레기 등장. 자, 쓰레기 나왔을 때 소울은 어떻게 할까요? 역시 어. 쓰레기 저 속박 억가는 대처법이 없다. 어. 그거 말고는 텔포를 잘 이용하면서 음... 오, 이렇게 그냥 컨트롤로 그냥 다 조져버려. 참고로 다크소울 쓸 때 경직면역 버프 걸리고요. 얘 인피니티 경직면역 있습니다. 그거 이용하는 것도 좀 보이네요. 자, 초인 저거 나왔죠? 딜 몇 뜨냐? 딜 안 보여. 부활해 그냥. 응, 뭐야, 뭔데 삼십구 줄이요. 자, 십 분대 후반 확정이네요. 이 정도면. 자, 이제 곧 쓰레기 컷. 그 와중에 보스맵에서 한 번 빼고 안 죽지 않았나? 뚝배기 하다가 타이밍 됐으니까 빠지기. 야. 오, 패턴 유도한 다음에 뒤로 빠지기. 방금 패턴 유도 안 했으면 내가 따라와서 때렸었어. 자, 필살기. 거리 조절한 다음에 인피. 좋아. 자, 경직 매력 얻은 다음에 혹시나 모르니까 점프해가지고 각성이. 오, 저런 거 다 이유가 있는 플레이입니다.
플라미 역시 상당 판정이 좋죠? 아, 그리고 각성 일, 이 확실히 스펙이 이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잘 버티게 해준다. 자, 상황 애매하면 레전으로 비교 판정 위로 올라가서 피하기. 자, 또 이 호. 역시 이 호가 국룰이지? 생본 돌아왔네. 안 죽었다 방금. 카일롬인가 보다. 한번 부활하자. 음... 또 레전으로 피하기. 저거 소디언 레전으로는 못 피하던데 소울 레전으로는 잘 피해지네. 소디언 레전드는 대각선 위로 가고 얘는 바로 위로 가서 그런가? 그래가지고 뭐야, 다섯 줄이야? 야, 십구 분 사십이 초로 끝. 얘가 각 잡고 풀도핑하면 몇 분 나오는 거냐? 개빨라지겠네. 아무튼 고생했어, 고생했어.